지드래곤, 칠 년만 일 위 했는데 아파 고통 호소 몸서리까지. 가수 지드래곤, 지디, 본명 권지용, 이 인간적 매력을 드러냈다. 지드래곤은 십일월 육일 직접 운영하는 계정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사진을 공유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지드래곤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던 와중 뜻밖의 고통의 몸소리를 치는 모습이 담겼다. 지드래곤은 가감없는 일상 공개로 팬들의 호응을 불러일으켰다. 지드래곤은 해당 사진의 배경음악으로 절친한 그룹 투애니원, 이엔이원의 히트곡 중 하나인 아파를 설정해 웃음을 더했다. 해당 계정은 지드래곤이 공식 계정 외 최근 새로 개설한 계정이다. 이 계정을 통해 한층 소탈한 자신의 일상을 팬들에게 전하고 있다. 한편 지드래곤은 시월 삼십일일 새 디지털 싱글 파워, 파워를 발매했다. 지드래곤이 솔로 가수로서 신곡을 발표한 건 무려 칠 년여 만이다. 이번 신곡은 공개 직후 멜론, 지니, 벅스, 바이브 등 국내 주요 음원 차트 일 위를 석권하며 지드래곤의 변함없는 파워를 실감하게 했다.